어, 이 내란 사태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. 어, 진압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. 이미 지난 일을 파헤치는 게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사안을 진압 중이다. 그래서 좀 다르게 봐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언제 끝나느냐? 끝날 때까지 끝내야죠. 그러나 최대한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제가 뭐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독립기구인 특검 또는 뭐 공수, 중, 공수처 또는 국회 이쪽 역할이 더 현재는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아시는 것처럼 제가 수사기관을 구체적으로 지휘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객관적으로도 쉽지 않은 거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예, 최대한 빨리 그리고 엄중하게 명징하게 정리되고 끝나길 바랍니다. 아, 내란 발생 일 주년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구체적인 빛의 혁명이 시작된 일 주년이기도 합니다. 다 우리 국민들의 정말 성숙한 민주 역량, 시민의식, 그리고 집단 지성으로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습니다. 전 세계가 대한민국 같은 나라에서 친위 쿠데타가 가능한가? 설마 저게 남쪽, 대한, 남한이 아니라 북한 아닐까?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역시 대한민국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전 세계가 두 번 놀랐는데 우리가 세 번째의 놀라움을 보여줘야죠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꼭 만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대국민 특별성명 그리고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통령께서 자리를 이석하시고요. 오늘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